안녕하세요, 덩요입니다. 오늘 왕퀘 잠수함 패치가 몇 가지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과거에 왕을 클릭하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클릭이 잘 안 됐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약간 수정을 했는지 지금 같은 경우에는 광클을 안 해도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반응해가지고 클릭이 잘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스페이스 바를 누르면서 퀘스트를 받고 있는데 이게 과거보다 훨씬 더 빨라졌어요. 예전에는 퀘스트 받다 보면은 창 자체에도 렉이 좀 걸리고 퀘스트 자체가 빨리 안 꺼졌거든요. 지금 약간 속도가 향상돼서 깔끔합니다. 이제 스페이스바만으로도 이렇게 퀘스트를 빨리빨리 주고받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과거에 병사들한테 동동주를 외치게 되면은 시끄럽게 막 떠들었어요. 막 그런 물건 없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막 병사들이 막 한마디씩 하면서 엄청난 렉을 유발했는데 이게 잠수함 패치가 되면서 제가 아무리 동동주조를 외쳐도 아무 반응 없죠? 그래서 이것도 패치가 됐다. 자, 그리고 제가 먼저 번 영상에서 이 경고문이 왔었다고, 이거 넥슨 측에서 아무 기준 없이 남발한 거다라고 이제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제 댓글을 보니까 윈도우 사용자 전환으로 출케를 이용하여도 경고를 먹는다고 합니다. 이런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아니 님 사용자 전환으로 출케 이틀 동안 사용하지 않았음? 그러니까 이틀 동안 경고문 온 거 아님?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의견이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래서 진짜 내가 사용자 전환 출케 이틀 동안 사용해서 이틀 동안 경고 먹은 건가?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6시간 동안 라이브를 진행했어요. 매크로도 사용 안 하고 키마메도 사용 안 하고 그리고 사용자 출케도 안 사용하고 순수 손으로만 6시간 왕퀘를 하고 있는데 딱 이제 왕퀘 방송을 끄자마자 이렇게 경고문이 날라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고 나서 아, 사용자 전환 출케 때문에 경고를 먹는다고 하는 말은 사실상 거짓이었다는 게 증명이 된 걸로 생각되거든요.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 가셔서 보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거 보고 참 이 경고문이 진짜 남발했다고 하는 게 아무 불법 프로그램 이용하지도 않고 그리고 사용자 전환, 출케 심지어 이것도 사용 안 했어요. 근데도 이렇게 경고문이 날라온다. 그거 보고 참 이 경고문은 누가 만든 거냐. 이것 좀 빨리 수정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